찍을까요?
아, 각, 어 그러면 동화형 존버는 어떻게?
어, 좋은 생각이에요.
제가 제가 제가
오, 좋아요.
아, 네네.
제가 엄마의 마음으로.
뭐야, 누가 기죽였어? 이게 귀가 내려왔어.
어 뭐야, 귀 주고 왔다고 귀 내려갔다고 그러시는 거예요?
<laughs>
자, 어디부터 보면 될까요?
자, 일단 가운데 아래쪽부터 한번 쭉 볼게요. 그러면서 천천히 오 초 동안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위쪽 한번 봐주시고요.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. 위에서 아래로. 자, 반대로 건너뛸게요. 천천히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위에서 센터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오고. 네. 우리가 잠깐 앉고 뒤에 우리 연주자님들도 혹시 찍혔으면 좋겠어요.
예.
<laughs> 당황스러우시겠지만, 네.
같이 같이 앉아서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요. 저희, 예, 저희가 숨지 말고 이렇게.
어, 그럼요. 우리 다 같이. 좋아요.
네네, 이렇게.
좋습니다. 자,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을 할 건데요. 어, 마지막 곡은 사실 바램적으로는 이제 촬영이 가능을 하시긴 한데 진짜 개인적으로 지극히 배우들 감정으로선 일어나서 좀 같이 이렇게 신나게 소리도 지르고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냥 나는 그냥 찍고 싶은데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찍고 싶은 분은 찍고 일어날 분은 일어나고 대신 내 앞에 가렸다고 옆에서 친다고 뭐라 하지 않고 각자 시간을 즐기는 걸로. 아시겠죠? 네, 또 찍고 계시니까 목소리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냥 서로 오케이 하는 걸로. 자, 저희 마지막 곡! 또 우리 편곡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. Going to the Bunker를 합창 버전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곡.